잘생기셨어요. 개그 잘한다 해봐요.
왜 그렇게 웃어요? 왜 그렇게?
몰라요.
아, 몰라요? 보은이가 몇 살이었죠?
14살.
아, 이제 14살 된 거예요?
냉.
오, 이제 중학교 올라가는구나. 중학교 올라가도 재밌게 잘 봐줘요.
냉.
그래요. 뭐 하고 싶은 말 더 뭐 있어요?
감사합니다. 고기 사주세요.
아, 알겠어요. 길 가다 마주치면 꼭 고기 사달라고 해요. <laughs> 여보세요?
오, 돼버렸다.
오, 돼버렸다.
저 루피요.
너냐? 너구나.
라디오 한 번만 해주세요.
라디오?
네.
라디오 톤 목소리 해달라는 거예요?
네.
알겠어요. 라디오. 자. 네, 지금 저희 최민규님, 아니, 최민규 아니라 몽키디 루피님께서 전화 주셨어요. 우리 몽키디 루피님하고 전화 통화해 볼 건데요. 자, 몽키디 루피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15살 <laughs> 중2 최민규입니다.
음? 아유, 반가워요, 반가워요. 우리 민규 친구는 왜 보겸이 형 방송 안 보고 제 거 봐요?
잘생겼어요.
고마워요. 아, 우리 민규 친구가 또 저에게 잘생겼다고 해주니까 제 기분이가 아주 좋네요. 뭐 하고 싶은 말 더 있어요?
잘생겼어요.
아이, 고맙습니다.
네, 상나이.
아, 오케이. 상나이 thank you. 채팅 안 쓰고 눈으로 보고 있다 전화 걸었대. 와, 뭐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아니요.
아, 없어요? 그럼 뭐 듣고 싶은, 아, 뭐요?
있긴 해요. 잘생기셨어요.
아이, 고마워요. 아, 왜 이렇게 다들 좋은 말 이렇게 해주실까? 아이, 고맙습니다. 뭐 그러면 듣고 싶은 말 있어요?
개그 잘한다 해봐요.
아, 개그 잘한다. 우와.
감사합니다.
아, 알겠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넵.
여보세요?
넵.
헐.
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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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우와.
오.
우와. 지금 우리 희진님께서 도라에몽 성대모사를 해준대요.
대나무헬리콥터!
자기가 해놓고 민망한가 봐. 아, 근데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좋아요, 좋아요. 뭐 더 하고 싶은 말이나 듣고 싶은 말 있어요?
저도 고기 사줘요.
알겠어요. 길 가다 마주치면 꼭 저 붙잡고 고기 사달라고 해요.
네.
아, 알겠어요.
<laughs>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자기소개 살짝 해줄래요?
저요?
네.
저는요. 의정부 사는
네. 어? 어머. 왜 또 끊어? 또 끊었어. 아, 너무 떨려서, 너무너무 떨려서 지금 말을 못하겠다고 카톡이 왔어요.
제가 대처법 중에서 제일 재밌게 본 게 그거거든요. 그 바바림의 <laughs> 대처법을 제일 재밌게 봤어요. <laughs> 상민 씨는 흑역사인지 모르지만 저는 정말 재밌게 봤답니다.
그것은 맞아요. 그거 제 흑역사예요.
근데 그거를 제가 그 유튜브에서 나중에 볼 동영상에 추가해놓고 오늘도 아까 한번 보고 왔거든요.
음. 아이, 자꾸 보지 말라고요. 아, 근데 바바리맨을 즐겨보고 있었다니. 네, 치욕스러운 베스트 1인데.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아, 진짜요? 그래도 재밌게 봐줘서 고마워요.
그러면 이제 끊으면 될까요?
음. 네, 아니면 뭐 듣고 싶은 말이나 하고 싶은 말 더 있으면.
듣고 싶은 말은 없고 앞으로 영상 활기차게 열심히 찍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매일 챙겨볼게요.
알겠어요. 고마워요. 저도 더 자주 올릴 수 있게 노력할게요.